낙동하구의 자연생태, 을숙도. 낙동강 하구와 남해바다가 만나는 지점, 낙동강 하구의 아름다운 섬 을숙도에 와 있습니다. 을숙도는 토사가 퇴적되어 만들어진 섬으로 천구백오십 년대만 해도 국내를 넘어 아시아 최대의 철새 도래지였답니다. 하지만 낙동강 하구뚝이 건설되고 사람들의 발길이 닿기 시작하며 그 위용을 잃어갔습니다. 이곳은 그 넓은 섬의 일부인 철새공원이라는 시민들을 위한 휴식처입니다. 과거의 을숙도는 쓰레기 매립지, 분뇨 처리장 등으로 이용되었던 만큼 철새들의 낙원이었던 천혜의 자연환경이 많이 파괴가 되었는데요. 뒤늦게 심각성을 깨닫고 습지 복원 사업 등을 통해 자연 생태를 되돌리기 위한 꾸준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답니다. 그 결과 다시금 많은 철새들이 찾아오게 되는 철새 도래지로의 역할과 낙동강 하구 생태 관광지로서의 역할도 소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철새공원에 들어오기 전 입구에서 낙동강 하구 에코센터라는 곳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낙동강 하구를 배경으로 존재하는 다양한 생태 환경에 대한 전시와 해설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야생동물 치료센터를 통해 야생동물을 구조, 치료, 재활하는 중요한 역할도 수행하고 있으며 낙동강 하구 탐방 체험장에서 다양한 교육 활동을 통해 생태계에 대한 사람들의 이해와 관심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빼앗아온 그들의 자연 환경을 되돌리려는 노력은 바로 이곳 을숙도에서 현재 진행형입니다.